예, 여러분 주 안에서 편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좋은 날 아침입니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자, 지금까지 우리가 욥기서를 통해서 아침 묵상을 통독을 하며 성경 구절을 중요 구절을 짚어가며 묵상을 해왔습니다. 그동안에 하나님의 이 말씀 욥기서 참 어려운 말씀인데 우리가 철학적인 그리고 도덕윤리적이면서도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무엇인지 지혜를 우리가 배워왔는데요. 자, 오늘은 마지막 부분 41장과 42장의 말씀입니다. 자, 42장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결론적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번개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 가운데 마지막 결론이 어떻게 되어졌는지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과 축복으로 되어져 있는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2장 1절이 되겠습니다.
제42장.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걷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예, 회개 하나이다. 예. 자, 욥이 회개를 왜 하였을까요? 욥은 더 이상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그 신적 권능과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를 듣고 정말 유구문 입을 가리고 헤아리기가 어려웠다. 그리고 내 귀로만 지금까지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이러면서 자신의 회개를 최대한 하나님 영광 돌리고 낮춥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한 앞에 41장의 말씀을 보면은요, 마지막 부분에서도 하나님이 말씀을 계속하시기를, 자, 11절부터 12절의 말씀도 앞장의 말씀을 보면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악어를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악어의 모습을 통해서 인간인 욥의 한계를 지적을 하십니다. 지적을 하시면서 이 악어의 힘 하나도 당해내지 못하는 인간이 하나님께 변론할 수가 있겠느냐. 그런 신비한 하나의 짐승, 그리고 욥의 힘과 비교를 하면 하시는 것입니다. 악어도 마음대로 제지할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과 감히 변론을 벌이면서 이런 것은 어리석고 어불성설이다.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고 그분의 그 주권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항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은 참으로 어리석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42장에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1절부터 6절까지의 본문에 읽은 말씀대로 욥은 마침내 자신의 교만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교만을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입을 가리고 하는데요. 자, 그 회개가 어떤 것을 회개한다는 것입니까? 욥은 그 가운데 이 하나님의 이 전능하심과 공의로우심 이런 것에 대한 의심을 그동안에 표명을 했던 적이 12장 13절 이하에 보면은 그런 것도 회개합니다. 그리고 죽음에 대한 갈망을 3장에 정말 죽고 싶습니다. 뭐 이런 이제 절망을 말했던 이것까지도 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에 대한 이 교만을 주장했던 이런 거 또 회개를 한다는 것입니다. 31장에 나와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이 7절부터 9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욥에게 말씀을 하신 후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특히 그리고 두 친구에게 하나님이 노를 발하시면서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과 말같이 정당하지 못하니라 이렇게 꾸짖으시면서, 자, 그러면은 욥도 회개를 했는데 저 사람들의 교만, 이 과학 이성주의, 그리고 자신들의 그 인과응보의 어떤 철학적인 그런 냉소주의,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더 큰 죄가 있다, 교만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특히 그 가운데 엘리바스를 꾸짖으시면서 회개를 수송아지 일곱, 수양 일곱을 취해서 욥에게 가가지고 번제를 드리라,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신앙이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런 것을 회개하고 겸손히 그동안에 입으로 쏟았던 것을 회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욥의 말같이 너희들의 말이 나를 가리켜 한 것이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하니라. 이렇게 하면서 욥이 이렇게 가서 이 친구들을 위해서 제물로 드리니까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셨다. 이렇게 지금 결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후 결론이요. 10절 이하에 이 욥에게 어떻게 축복해 주셨느냐. 10절 욥이 그 벗들을 위하여 빌매 여호와께서 이제 욥에게 그 전 소유보다도 갑절로 갑절이나 소유를 더 많게 축복을 해주셨다. 그리고 11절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 및 알던 자들이 다 와서 그의 집과 함께 식물을 먹고, 그리고 다시 회복이 되고요. 처음 복보다도 12절 처음 복보다도 더하게 하시니 이 양 1만 4천과 약대 6천과 소 1천 겨리 암나귀 1천 이런 모든 물질적인 회복, 그리고 아들 7과 딸 3을 낳았다. 이렇게 그리고 17절 나이 늙고 기한이 차서 죽었더라. 이렇게 자, 이 물질 축복이 다가 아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들에게 어떻게 이 지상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는 것을 그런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인본주의적인 이 논리로서 그동안에 냉정하고도 조소적인 욥을 정죄한 친구들, 오히려 이 하나님께 정죄함을 당하고 하나님이 결론으로 이렇게 우리의 작은 이 지식, 지혜, 그리고 우리의 작은 입으로 하나님을 이 위로, 사랑의 위로, 하나님의 더 깊은 뜻을 헤아리기보다 자기의 교만, 그런 그 오만을 나타내는 것에 대한 이런 그 지식주의, 그리고 이성주의, 과학주의 이런 것이 전부 다가 결코 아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면서 오늘 말씀을 맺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결국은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 고난은 단순한 죄의 결과가 아니라 의로운 고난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숨겨진 십자가의 고난처럼 놀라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섭리가 감추어져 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깊은 경륜을 따라서 주시는 점을 배울 수가 있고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상황의 변화 관계없이 항상 그분의 주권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면서 해답을 얻으려고 하는, 다 믿어지지 않아도 믿으려고 하는, 믿고 순종하고 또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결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의 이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 고통, 또한 하나님이여 우리의 여러 가지 번뇌, 많은 문제의 숙제를 우리가 안고 살아가지만은 하나님 이름으로 해서 저희들이 타락하거나 또한 교만하지 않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도와주시고 주 안에서 해결받는 욥과 같은 복받는 저희들 생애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